네, 안녕하세요. 무성마샤프입니다. 자, 모듈이라고 써있네요. 자, 미니 드리프트 차량에서는 전세계 최고 같아요. 전세계 최고. 자, 알씨라이프에서 세팅을 또 다시 또 이쁘게 다 했으니까요. 자, 보세요. 쇼. 야, 이 쇼 먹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야, 미니 드리프트차의 쇼이 너무너무 잘 먹죠? 그리고 바디핀 여기 보시면 또 딸랑딸랑 이것도 바디핀도 이쁘게 있고요. 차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서보 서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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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그때 후진 브레이크 후진 그죠? 브레이크 브레이크 치는 건 브레이크 되고 그 다음에 후진 되죠? 진정한 알씨카 미니 드리프트를 원하신다면 알씨라이프 미니 드리프트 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몇 대 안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자, 여기로 여기 눌러주세요. 예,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제품 엄청나죠, 여러분들? 음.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여러 가지 모양. 자, 액세서리도 지금 입고되고 있고요. 색깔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자, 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짜잔. 그렇죠. 자, 실사, 실사 너무 이뻐요. 야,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은 차량. 자, 일반 차량하고 비교가 되지 않는 차량. 자, 얘는 알씨라이프에서밖에 판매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들. 안에 내용물 궁금하시죠? 얼마나 정성이 많이 들어있는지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릴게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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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예, 괜찮아요. 예. 넘어지면 내구력, 내구력 테스트? <laughs> 야, 이게 기본적으로 튼튼하니까요. 짜잔. 자, 이렇게. 자, 리얼 라이프 알씨라이프. 리얼 라이프 알씨라이프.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움직이게 해놨어요. 예. 붙여놓으면 여기 양면 테이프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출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드리프트는 알씨라이프에서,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브이티엑스 미니 드리프트를 검색하세요. 짜잔. 짜잔.